손가락으로 이렇게 들 수 있는 채도가 낮은 작년 여름에 괜찮게 안쪽은 이렇게 글씨 아, 가을이다. 예쁜 가방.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무슨 가방 장수처럼 저렇게 나와 라고 생각하셨죠? 저처럼 아무리 예쁜 가방이 있어도 가볍고 편하게 들 수 있는 가방만 손이 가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편하고 가벼우면서 예쁜 가방들로만 모아봤습니다. 보실게요. 이렇게 맨 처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가방은 이 가방이에요. 강단이라는 브랜드의 ARCHITECTURE Padded Bag입니다. 이 가방 같은 경우는 패딩백이에요. 패딩백이니까 진짜 가볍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 수 있을 만큼 진짜 가볍고요. 이 가방의 특징은 이렇게 겉감이 살짝 무광이죠. 무광이면서 전부 다섯 컬러가 다 약간 채도가 낮고 차분한 컬러 톤이에요. 나는 그냥 가방은 룩에 어우러지는 그런 자연스럽고 살짝 채도가 낮은 그런 톤의 가방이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이고 만듦새 자체가 되게 좋아요. 자석으로 닫으실 수 있고 이렇게 두 칸으로 되어 있고 이너 포켓 있고요. 패딩백이지만 아래 밑판도 있어요. 제 아이패드 십일 인치가 이렇게 옆으로 그냥 편하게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라 사이즈감도 충분히 좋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끈 조절을 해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짧게 하셔서 숄더로도 이렇게 드실 수 있고 크로스로도 이렇게 들어주실 수가 있는 가방이에요. 다섯 가지 컬러가 다 예뻤는데 저는 이 컬러가 사실 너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저는 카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브랜드명은 DUST예요. 근데 카키빛이 도는 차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이 약간 섞여있는 오묘한 톤인데 차분한 컬러감의 가을 아우터랑 이렇게 매치해 주시면은 딱 진짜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고 저도 또 평소에도 되게 많이 들고 다녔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제가 같이 언박싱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직 언박싱을 안 한 가방이에요. 미닛뮤트입니다. 제가 원래는 스포티 백팩을 사실은 컬러를 보러 갔어요. 그래서 백팩 컬러도 막 이것저것 들어보기는 했었는데 딱 아 이걸 사야겠다 하는 컬러를 못 정하겠는 거예요. 그 와중에 그럼 위에 올라가서 다른 가방이나 좀 보고 오자 라고 해서 위층에 갔거든요. 그래서 가서 이제 들어보는데 이게 너무 찰떡인 거예요. 제 그날 착장에. 따라따라단 요거예요. clo soft leopard입니다. 여기 끈은 가죽, 여기 판은 나일론 인 가방이 되는데 이 가방이 생각보다 들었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그날 베이지 스웨이드에다가 화이트 팬츠를 입고 나갔었는데 이렇게 딱 포인트로 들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너 포켓이 있고요. 바로 쏙 들어가진 않고 살짝 이렇게 눌러야 돼요. 누르니까는 살짝 딱 맞게 들어가요. 아마 케이스가 없으면 좀 편하게 들어갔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지퍼가 안 잠깁니다. 열고 다녀야 돼요. 하지만 들어는 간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올리브 컬러랑도 잘 어울리죠?
예쁘다. <laughs> 가볍고 편한 가방 하면 백팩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 백팩을 작년 여름에 보여드렸었는데 아직도 문의를 주시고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엽페의 포켓 나일론 백팩입니다. 이 가방의 특징은 너무 많이 캐주얼하지는 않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앞에 주머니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이렇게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갖고 나가는 날에 저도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이 되고요. 저의 십삼 인치 맥북 에어가 아주 잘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이렇게 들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백팩이면서 이게 너무 캐주얼한 느낌은 또 아니다 보니까 제가 쇼츠 입었던 것처럼 코트나 자켓에 슬랙스를 매치하신 다음에 이 가방을 들어도 이 가방이 되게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배낭 같은 느낌이 없어요. 이렇게 블랙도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 가방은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나는 백팩을 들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너무 배낭 같거나 너무 캐주얼한 백팩은 조금 잘 안 되게 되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백팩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가방은 이 가방이에요. 스웨이드백이죠. 파흐탱의 포슈 스웨이드백이라는 가방입니다. 아니 언니, 가볍고 편한 가방을 가져온다더니 스웨이드백을 가져오면 어떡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가방이 비건 스웨이드 소재이면서 소재감 자체는 되게 괜찮거든요. 컬러감도 그렇고 뭐 여기 주머니도 있고 전체적인 소재감이나 디테일은 되게 괜찮은데 이 가방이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면에 비해서는 되게 가벼운 가방이라 제가 평소에 밖에 나갈 때는 정말로 거의 가벼운 가방만 거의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손이 가더라고요. 그만큼 스웨이드백 중에는 그래도 가벼운 가방에 속하지 않을까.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감이 참 예쁜 가방이고 사이즈 진짜 크죠? 넉넉합니다. 아이패드는 뭐 그냥 당연히 들어가고 또 아주 남습니다. 그죠? 얘가 십삼 인치 노트북도 사실은 들어가요. 여유로운 사이즈의 가방이고 이쪽에 이렇게 포켓 뒷라인에 지퍼도 있고요. 딱 예쁜 브라운 스웨이드잖아요. 정말 여기저기 착장에 자주 들었던 가방이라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가방입니다. 짠! 이렇게 예쁘죠? 이번에는 조금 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가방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지 가방이에요. 모두 아코크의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아코크의 아젠다 스몰 백, 이 컬러는 버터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게 컬러명이 버터 베이지인데 얘는 진짜 잡아내기가 정말 어려운 컬러예요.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연두색? 연한 연두색에 가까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 컬러가 더 예쁩니다. 나일론 소재이기 때문에 정말 가볍고 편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밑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는 얘를 운동 갈 때나 그냥 집 근처에서 밥 먹을 때 이렇게 편하게 나갈 때 얘를 정말 잘 들고 있거든요. 이쪽에 이너 포켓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까지 이렇게 포켓이 있으니까 가방 사이즈는 작은데 수납 공간이 되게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서 그게 되게 장점인 그런 가방이 되고, 얘가 후리스라 가지고 통이 좀 넓은 편인데 근데 또 괜찮게 들어가죠. 무채색으로 옷 입으시고 이렇게 살짝 은은하게 포인트로 주시기도 되게 예쁜 그런 가방이에요. 그리고 또 아코크의 가방, 이거는 blooming cross bag이에요. 컬러 진짜 예쁘죠? 블루인데 살짝 톤 다운된 블루이면서 쉐입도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글씨가 들어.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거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안쪽은 이렇게. 어디까지 들어가냐 하면 핸드폰 들어가고요. 간단한 파우치 정도? 이 정도 넣으시면 딱 예쁜 정도가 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가방은 특히 여행 가실 때 많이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끈 조절이 편하게 가능해요. 편하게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 나는 그렇게까지 많이 보부상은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두 가지 가방 컬러 포인트로 드시기도 너무 좋으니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편한 가방에는 에코백이 빠질 수가 없죠. 더바넷의 가방인데요. 되게 큼직한 가방이고 엄청 탄탄하냐 라고 하면 그렇진 않아요. 흐르는 듯한 쉐입의 가방이라 엄청 탄탄한 원단은 아닌데 또 이게 흐르는 느낌을 가지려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나 가을이다 <laughs> 컬러예요. 너무너무 예쁜 카키 컬러고 전체적으로 몸판은 좀 이렇게 흐르는 그런 느낌인데 끈은 또 굉장히 탄탄합니다. 노트북을 넣어볼까요? 한번? 굉장히 여유 있게 들어가고 들어보면 이런 느낌으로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진짜 편하게 드시기 좋으면서 또 약간 이런 컬러 포인트를 이런 시즌에는 약간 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또 너무 비싼 가방을 사기에는 아 내가 저걸 몇 번이나 들까 싶으실 때 이런 에코백 같은 걸로 딱 분위기를 내기 되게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가볍고 편하게 들 수 있는 가방들을 한번 모아서 보여드렸는데 저처럼 이런 가방들, 이렇게 편하게 들 수 있는 가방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셨을지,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으셨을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던 이 시즌, 늦가을, 초겨울, 요 애매하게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는 이 시즌의 하객룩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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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옷들을 디깅하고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진짜 금방 돌아올게요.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